네, 안녕하세요. 미가링입니다. 오늘도 봅시도라 무타지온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위대한 펑을 찾아내야 하는데, 아, 펑이 어디냐? 아니. 나무에 있다는 건 여기로 가야 되나? 여긴 아니고. 펑이 어딨지? 얘, 너 혹시 펑 아니? 님타크닙두. 네, 이제 알겠어요. 터널로 가야겠어요. 틱떡. 터널로 가야 한다. 그 터널이 그 지하 동굴에 있는 터널 말하는 거겠죠? 그쪽으로 가볼게요. 저 안쪽으로 가봐야 되겠죠? 파프꽃이 있으니까 괜찮겠지? 간다. 우와. 이상한 장소네요. 뛰기도 안 되고 채집도 할 수 없고. 이야, 상당히 뭐랄까 신비하네. 아이, 정말이지. 이건가? 자, 이게 그 펑인가? 파프나무 꽃을. 근데 이게 펑이 버섯인가? 오오오? 피 핀다. 응? 웬 포자람? 다 담는 거야? 운석이 떨어져서 이 마을에 부딪혔고 그 때문에 마을이 파괴됐고. 냥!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아, 엄마도 전화 받고 오고 있나 보네요. 이게 아빠인가? 할아버지. 이제 된 건가? 카이야, 날 찾아냈구나. 길을 잃은 줄 알았다. 영원히 여기서 혼자 있게 될 거로 생각했어. 제가 왔잖아요. 알아냈구나. 내가 보지 못한 걸 본 게야. 난 내 수명이 다해가는 줄 알고 후임을 훈련하려고 한 건데 내가 없는 공동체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무서웠으니 말이다. 그런데 내가 문제였구나. 아, 제가 할아버지 뒤를 잇길 원하셨어요? 많이 답답했을 거 알고 있다. 너에게 먹을 것을 주기보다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줘야 했어. 이런 걸 연습할 수 있는 너만의 방법을 찾아야 한다. 사슴이었어요. 흰 사슴이요. 흰 사슴이 내게 다가오더니 할아버지를 어디서 찾을 수 있을지 알려줬어요. 안내자 이름은 알았니? 세메냐요. 강하고 고귀하고 난 마음에 들어. 내 안내자 카루도 몇 번 만나서 알고 있을 테지. 제게 카루를 보낸 사람이 할아버지였어요? 아니다. 내가 널 보고 싶어 한다는 건 알고 있었긴 하지만, 카이야, 어떻게 해야 돌아갈 수 있겠니? 세메니아의 도움을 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아니, 내 말은 내가 어떻게 맞설 수 있을까? 미호의 어린아이들, 미호의 인생과 내 가장 친한 벗의 아들, 나 때문에 모두 망가져 버렸잖니. 난 여기가 어울려. 어둠 속이. 아, 그만두셔야 해요. 그게 문제예요. 그런 생각은 버려야 해요. 아빠가 돌아가실 때 저는 모든 것에서 소원을 빌렸어요. 별과 쏟은 소금, 떠다니는 씨앗에도요. 하지만 네 잘못이 아니었잖니.
할아버지 잘못도 아니에요. 내가 그를 훈련했어. 그리고 실패했지. 내가 책임지고 원정대, 그러니까 내 동료들이 훔친 걸 돌려줘야 했어. 그건 할아버지가 할 일이 아니었어요. 아빠가 다시 돌아오기를 바랄 수 없는 것처럼요. 결국 저는 아빠가 돌아오게 해달라고 빌지 않았어요. 다른 소원을 빌었죠. 다시 아이가 되게 해달라고요. 알디에게 주술을 전수하면서 공동체의 지식을 다시 전달한다고 생각했어. 피해가 일어나지 않게 할 수 있었을 거야. 그 대신 더 많은 걸 할 수 있었겠지. 이런데도 내가 구세주라고 말하고 있는 거냐? 좋은 의도로 하신 일이었잖아요. 몬드래곤 참사 이후 무타지온에는 창설자와 지도자가 필요했어. 난 알디에게 공동체의 힘을 돌려주려고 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나는 마니가 하려던 일을 예상하고 따라하고 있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마니의 뜻이 아닌 나의 책임과 힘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게야. 이제 알겠군. 우리 손녀가 정말 열일하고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했구나. 할아버지는 정말 좋은 선생님이었어요. 짜증나는 선생이기도 했지. 힘을 공유해야 하는 거였어. 힘을 개방하는 게 내 일이었어. 말해보렴 또 깨달은 게 있니? 아빠를 봤어요. 아빠요. 제 눈으로 아빠를 봤지만은 이제 아빠가 돌아가셨다는 걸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린 계속 혼자였잖아요. 할아버지도요. 나가는 길을 아니? 함께요. 오, 잘했다. 잘했어. 그러면 그거는 진짜 아빠가 맞았네요. 섬에 있던 사람. 그러면 거기는 천국 비스무리한 거겠죠? 할아버지는 괜찮으실지 얼른 찾아가 보겠습니다. 할아버지! 카이가 왔구나. 카이! 아, 맙소사. 대체 어디에 있었던 거니? 와, 오셨네요. 네 엄마는 오늘 아침에 그라브와 함께 도착했단다. 여기 오니까 다들 그러잖니. 네가 사라졌다고. 전 방금 깨어났어. 사원 근처에서요. 카이, 네가 하루 이상이나 없었잖니. 그거보다 괜찮으신 거예요? 그래. 네 덕분에 돌아왔지. 가루가 우리한테 애를 입혔을 가능성은 없었을 거다. 내 문제는 내가 길을 잃었다는 거지. 하지만 네가 날 찾아줬어. 아무래도 너의 인도자를 찾은 모양이로구나.
정말 강한 여자였어요. 정말 아름답고 강했어요. 세멘야가 있어서 안심이 되더군요. 또 만날 수 있을까요? 얘야, 세멘야는 네 곁에 있단다. 지금 무슨 말씀을 나누신지 통 감이 잘 안 잡히는 사람도 있을 것 같네요. 미안하다. 자기, 다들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것 같은데 말이다. 거없은 카이는 하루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단다. 일단 내가 맛있는 점심을 만들 테니 배부터 채운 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주련. 좋은 생각이네요. 저 배고파요. 다들 먼저 가려무나. 난 잠시 내 정원에 앉아있으련다. 햇볕을 쬐면서 말이야. 나물 좀 가다듬어야겠어. 그리고 엄마를 봤어요. 한국에 계셨어요. 엄마가 온다는 걸 마치 제가 알았던 것 같았죠. 놀라운걸? 정말 믿을 수 없는 일들을 해냈구나. 정말 자랑스러워. 그냥 갑자기 모든 게 그렇게 됐어요. 모든 정원과 그런 것들의 균형을 맞춰줘서 제가 도움이 되었던 건 알아요. 하지만 실제로 그건 다른 종류의 균형에 관한 거였죠. 할아버지가 아팠던 건 자기 탓이라 자책했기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그건 일종의 이기심이었다고 봐요. 제가 제대로 표현한 건지 모르겠네요. 잘 표현했어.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겠다. 네 할머니도 나한테 똑같은 이야기를 입버릇처럼 하셨지. 할머니 이렇게 말하고 싶었을 거야. 열받긴 해도 할아버지가 남아야 있는 이유를 안다고. 하지만 그걸 위험할 정도로 이로운 죄책감이라고 표현하셨지. 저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서 미안해요. 할머니 바라지 않으셨잖아요. 아니란다, 우리 딸. 난 네 할머니를 사랑했지만 그 분노는 그분답지 않았어. 끔찍한 일이 일어났고 내가 거기에 휘말리지 않게 하려고 최선을 다하신 거야. 하지만 할머니는 혼자셨어. 외롭게 맞서야 하셨지. 그게 얼마나 큰 고통이었을지 상상이 안 되는구나. 이곳에 남기로 한 할아버지에게 왜 화를 냈는지 알 것 같아. 할아버지가 그런 결정을 내린 이유도. 우리가 할아버지께 보낸 편지들이로구나. 난 할아버지가 자기 삶에 우리가 껴들지 않길 바랬다 생각했어. 실제로 할아버지 머릿속에는 우리를 지킨다는 생각뿐이었는데. 할아버지가 그렇게 말했어요? 조금 이야기를 나눴거든. 잠시 멈춰서 할아버지 옆에 앉았거든. 널 찾느라 힘들었으니 숨 좀 돌리려고. 그런데 눈을 뜨시더라고. 그리고는 모든 게 괜찮을 거라고 말씀하시더라. 난 아직 화가 다 안 풀렸어. 난 아빠가 필요했는데 아빠라는 사람은 영웅이 됐는데 정신이 팔렸었으니. 하지만 용서할 수 있단다. 엄마, 여기서 온갖 일들을 겪고 나니 원래 살던 곳으로 돌아가고 싶은 기분이 안 생겨요. <laughs> 수원 캠프에 못 간다고 성을 그리도 내더니만. 하지만 다 버리고 떠날 필요는 없단다. 이곳이 우리 인생의 일부가 되도록 함께 노력해보자꾸나. 응? 토비가 칠온간 못된 장난을 들을 생각해보렴. <laughs> 저 토비를 도트들에게 소개하고 싶어요. 진심으로요. 어머, 클레어가 오는구나. 널 다시 이렇게 만나니 정말 기뻐. 아, 미안. 제대로 먹을 여유가 없었거든. 뭘 좀 찾느라고. 그러니까 뭘 말하려던 거냐면 스파이크가 사진 촬영을 준비 중이야. 사진 촬영을? 그 사람은 일종의 아마추어 사진사인데 단체 사진을 찍고 싶어해. 오늘을 기념하려고. 스파이크는 클레어의 남자친구란다. 엄마! 와, 멋진걸? 사람들한테 알려줘야 해. 카이한테 부탁하지 그러니? 나도 카이도 그와 서로 어떻게 지낸지 이야기할 거리가 많긴 하지만 클레어, 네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서. 스파이크라는 사람 이야기 좀 해봐. 얘가 여기 살았을 적엔 없었던 사람이지? 대단한 사람이에요. 선상가옥도 갖고 있고 노래도 불러요. 로맨틱 거랑 이것저것 다. 정말 끝내주는 사람이네. 자세한 건 클레어 씨한테 더 들려요. 전 사진 촬영한다고 알리고 올게요. 아, 참으로 다정하기도 하지. 그러면 나도 여유가 생길 것 같아. 머리 손질 좀 끝낼 수 있고. 고마워. 일단은 할아버지를 만나러. 얍얍. 할아버지. 성원의 성장을 보는 건 놀라운 경험이로구나. 일상적인 만큼이나 놀라워. 네가 자라서 된 젊은 여인에 대해서도 같은 느낌이 든단다. 물론 가이아의 공인 것이 명백하지만. 내가 말한 걸 엄마가 믿을지 잘 모르겠네요. 그건 괜찮다. 너만 소신 가진 같다면 스파이크가 우리 모두를 사진에 담고 싶어하는 것 같더구나. 사진 현상이 완료되거든 다른 일을 다 제치고 내게 한 장 보여주마. 그래 그래. 정말 행운이로군 행운이로고. 뭔가 대단한 말이나 중요한 말을 준비해줬으면 좋았을 걸 그랬어요. 그 기분이어야 한다. 하지만 이게 끝은 아니잖니. 인생의 한 단원이 넘어가는 것일 뿐. 아주 멋진 한 단원이. 하지만 아직 수많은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 거다. 그리고 스파이크와 다시 확인해야겠어. 스파이크한테 가야겠네요. 어이, 찌르박! 클레어한테 들었니? 내가 자신을 짓고 싶어한다는 이야기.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그 이야기를 전해주면 정말 좋겠구나. 예? 제가 다 전해야 돼요? 아이, 귀찮은데? 와, 정말 세련되지 않아? 상대적으로 내가 좀 초라하게 느껴져. 클레어한테 클레어만의 스타일이 있어. 하지만 자이아는 너무 멋진걸. 확실히 자신감이 느껴져. 미니멀리즘한 미학이랄까? 하지만 난 클레어의 미학도 마음에 들어. 이렇게 과감한 라인으로 머리를 다듬었잖아. 그리고 흑빛으로 만들어낸 당신의 옷도 정말 사랑스러워. 그야말로 숲속의 요정인걸. 아유, 가이아를 만나서 기뻐야 하는 거 알아. 클레어의 감정은 잘못되지 않았어. 그보다 난 클레어한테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 아무튼 머리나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사진 예쁘게 찍어야지.
요케씨 이쪽에 있나요? 왔구나. 네 엄마가 어른이 된 걸 보니 무척 기쁘단다. 얼른 가이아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구나. 마지막으로 봤을 때는 내 무릎에 올 정도였는데 우리끼리 이야기인데 참으로 말괄량이었단다. 토비 성격이 거기서 온 거거든요. 부끄러운 이야기나 사진을 갖고 계세요. 뭐든 대환영이에요. 사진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스파이크 씨가 광장에서 단체 사진을 찍으려고 해요. 그래. 클레어한테 들었다. 다들 준비가 완료되면 걔가 와서 나한테 알려줄 것 같구나. 그때까지 나는 우리의 연구를 기록해둘 거란다. 후손들이 잘 읽어볼 수 있게 말이다. 저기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었어요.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그렇게 말해주니 참 다정하기도 하지. 내가 경계했던 것들을 용서해주길 바란다. 걱정해서 그러는 거였지만 넌 내 아들이 아니니까. 요코에 씨가 겪은 일들은 유감이에요. 나도 그리 생각해. 하지만 네게 등 도움을 받았단다, 카이. 네가 우리 모두를 도왔어. 미우는 아직 좀 바꿀 수 없는 것들이란다. 하지만 이제 우린 우리의 상처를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을 듯하구나. 서로 조금 아픔을 달래겠지. 이곳에 다시 돌아올 거지? 사람들도 다시 만나고. 요코에 씨가 제 정원을 잘 돌보고 있는지 확인하러 올 거예요. 멋지구나. 아주 훌륭해. 고맙다, 카이. 너를 알게 된 건 정말 큰 기쁨이로구나. 사람들한테 말했나? 좋아, 준비는 거의 다 됐다. 얼른 사람들을 데려와. 나 찍혔어? 엄청나게 시끄러웠어. 네가 여기 있으니 정말 기뻐. 클레어, 머리 모양 정말 보기 좋구나. 깔끔한 라인이 마음에 드네. 내 커피가 점점 식어가잖아. 저 구름 뒤에서 해가 모습을 드러내자마자 촬영에 들어갈 거야. 빛방향 변경을 위한 부유층 반응 체인 장치가 쓸모있을 줄 알았다니까. 님납! 거울을 고정할 방법을 알아내면 곧바로. 자네들 모두 함께 서다니 정말 기쁜 일이로군. 자외선과 장파장 자외선을 막아주는 혼합물이 효과가 있는 것 같아. 그럼 얼른 찍으셔. 계속 이렇게 찡그리고 있을 수 없다고. 닉팁! 그보다 험상궂은 표정이 훨씬 멋있네. 포팽, 네가 잡은 물고기로 오늘 밤 다 함께 멋진 식사를 할 수 있겠구나. 게다가 며칠간은 물고기 잡을 걱정을 안 해도 되겠어. 거의 다 됐어, 친구들. 태양이 언제 나온지 누가 좀 말해주겠나? 내 뺨은 그렇게 오랫동안 웃는 표정을 유지할 수 없어. 여러분 모두 처음으로 만난 게 일주일 전이라니 믿을 수가 없네요. 찌르박, 우리 그리워할 거야? 정말 행복했단다. 네가 가끔 환상적인 정원을 하며 그리고 우리에게 무척 기우증한 아모르게 씨가 회복한 것도 정말 웃기는군. 이제 준비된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준비됐지요? 우리가 영원히 함께하길! 하나, 둘, 셋!
끝났다! 스토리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있긴 하지만 대충은 이해할 수 있네요. 아무튼 무타지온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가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 notte scappa via senza te. Viene la polizia.
Con te son la quinte fuligine, quanto basta per farmi innervosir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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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Con te la notte scappa via senza te viene la polizia.
아니, 크레딧도 내가 클릭해야 돼? 에반데? 에휴, 무타지온 끝났다. 예.